에이, 에이. 안녕하십니까, 먹물추노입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아, 지금 여기는 읍천항, 예, 그 여기 블루탱호에서 그 이벤트로 무료 승선이 있어가지고 제가 응모를 했는데 오후에 타는 걸로 걸려버렸어요. 나이스. 여튼 어, 대삼치가 어, 지금 들어와 있다고 해서 저도 이제 대삼치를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. 오전에는 메다 일 미터 십오짜리 대삼치가 나왔다고 합니다. 지금 시즌에서는 칠십에서 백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메다 이상급 나왔기 때문에 오후 낚시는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처음이에요, 대삼치 낚시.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피해 안 주게 하고, 그리고 좀 많은 걸 배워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한번 다시 주세요. 웬만하면 떨어지니까. 가지고 안 빠지니까 그렇게 주시고, 어, 오늘 뭐 꼭 잡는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. 바람 쐬러 왔다는 그런 관념으로 기분 좋게 막 이렇게 편안하게 낚시하십시오. 못 잡아도 괜찮으니까.
아, 틀렸네.
틀렸어요?
털렸어요. 바로 앞에서 털렸어요.
잘 빠지죠? 크기는 그렇게 안 크고, 그죠?
작던데.
예, 한 칠, 팔십 정도.
어두방에 하나 주세요. 그리고 아,
어, 재밌습니다. 재밌어요.
계산하셔가지고 좀 정식적으로 그 에프엠들을 좀 메탈이 물속에 들어가서 점핑하거나 릴링할 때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.
히트예요? 히트!
어, 예, 예, 예. 자, 요거 랜딩 해놓고, 어, 이동할 테니까 조금 더 하세요.
어이구야.
찍은 줄 알았는데 바닥이야. 히트. 아이, 빠졌다. 틀리진 않겠네. 양쪽에 다 물려갖고. 주세요. 제가 들어드릴게요. 에이.
아, 아, 터졌다. 아, 저만한 거겠네.
자,
시원한 거 좀 드시면서 하세요.
전리언, 믿음의 전리언 한번 더 써보자.
여기 어, 오늘 참여하신 분이 음료수를 여러 병 시원한 거 사놔가지고 콜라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. 시원하게 목도 축이면서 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시각이 네 시 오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
히트!
아, 빠졌나? 갔습니다. 아, 니. 빠졌습니다.
예. 어, 퍼든, 퍼든다. 어, 쳐봐라.
예.
크롬이구나. 오늘은 크롬이었구나.
그럼 없습니다. 하나만 더 있긴 하셔가지고.
에이, 빠졌다. 어, 있다. 달렸다, 달렸다.
가만히 있으면 또 뭅니다, 빨리. 여러 마리가 달랐어요.
와, 이거, 이거 벗어. 어, 어, 대가리를 틀어야 된다, 대가리를 틀어야 된다.
내가 좀 존나 큰 것입니다.
오씨. 아, 터졌다.
맞았어요.
예. 와, 이거 훅 펴진 거 보소. 야, 훅이 다 펴져 버렸어. 백 퍼센트 설 걸려가지고 훅 펴졌어. 튕겨 들어가서 되는데.
히트입니까?
너무 무거운데?
그래서
근데 왜 이렇게 무, 아, 앞에 꼬였나?
나는 추가하고 걸려서
예.
아닌데?
감아보고.
왼쪽 돈 나오고.
야, 뭐 식이고, 이거.
뭡니까? 또 한 대가
선봉이. 아, 잘 가라. 야,
혼들 여 도마 있지? 도마. 일곱 마리 장어니 맞지?
우와.
일곱 마리 장어니.
뭐야, 이거 많이 낚았네.
아이고야, 그래도 예.
장만이가 왔네.
뭐 벌써 횟감 장만을 해버렸네. 야, 이야. 여기도 벌써 횟감을 벌써 장만을 다 하셨네.
예, 고생했습니다.
다 많이 잡아.
야, 저보다 아이스박스 작은데 다 채워가네. 나는 텅텅 비었는데. 예, 저는 오늘 꽝! 꽝 쳤습니다. 근데 지금 많이 잡으신 분은 일곱 마리, 뭐 일곱 마리에서 두 마리, 한 마리, 그리고 저처럼 빵 마리. 저 같은 경우는 그 어시스트 훅이 한 세 개 정도가 다 펴졌었어요. 예, 채비를 좀 보강을 하고 해야 아무래도 좀 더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또 오늘 날씨도 좋고 많은 분들이 재미도 보셨어요. 저도 손맛은 봤는데 어, 잡질 얼굴을 보지를 못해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재미 봤습니다. 아, 손맛 좋았어요. 다음에는 꼭 붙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봬요. 빠빠이.